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우리 하나님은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은 일로 하나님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했으므로 다윗이 밧세바에게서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 아이를 치셨고 그 아이는 심히 앓다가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다윗의 그 흉악한 범죄로 말미암아서 다윗의 죄와는 무관한 생명 하나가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칼이 다윗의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게 하실 것이고 또 다윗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이웃들에게 줄 것이며 그들이 다윗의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그대로 일어나게 됩니다. 아히도벨이라는 계략가가 세운 그 계획대로 압살롬이 백주 대낮에 다윗이 예루살렘에 남기고 갔던 후궁들과 동침을 하고 또 그런 압살롬이 결국 나무에 달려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던 비극이 다윗에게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런 압살롬에 대해서 외모가 심히 아름다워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었고 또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깎을 때마다 엄청난 양의 머리털이 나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매우 주목할 만한 진술입니다. 왜냐하면 매년 엄청난 양, 아, 털을 깎아야 하는 짐승은 다름 아닌 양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압살롬을 가리켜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흠이 없는 자라고 했으니 이 두 가지 사실을 조합하면 성경은 그를 흠없는 양이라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압살롬의 반란과 그 죽음이, 아, 죽음의 배경에는 근원적으로 다윗의 범죄가 있었으므로 성경은 압살롬의 죽음이 다윗의 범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했던 흠없는 어린 양의 죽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압살롬이 죄 없이 죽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성경은 그 압살롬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아버지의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했던 흠없는 어린 양이라는 그림자를 만들어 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지자 아히야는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으므로 여로보암에 속한 자로서 유일하게 그만이 묘실에 들어갈 것이라고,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통해서 낳은 아이와 또 압살롬이 그러했듯이 성경은 하나님께 신실했던 아비야, 곧 아비 여로보암의 죄와 무관했던 아비야가 우상 숭배자인 자신의 아비의 죄 때문에 죽어야만 했다는 사실에 또 한 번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비야라는 그 이름이 여호와는 내 아버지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므로 성경은 결국 아비야를 가리켜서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죽은 무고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신실한 아비야를 비롯해서 다윗이 밧세바를 통해서 낳은 아이와 또 압살롬, 이 세 인물을 통해서 성경이 만들어내고 있는 그림자의 실체가 무엇이겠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에서 우리 주님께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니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성경은 의심할 여지 없이 그들 세 사람을 통해서 흉악한 인간의 죄 때문에 아무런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마치 흉악한 죄인처럼 죽으셔야만 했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저와 여러분에게 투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며칠 지나긴 했지만 우리, 우리의 또 다른 날주인 에스겔서 사십 장 이후에서 하나님은 환상 가운데 에스겔에게 예루살렘 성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보여주셨던 그 성전에는 원래 있었던 떡상과 금촛대와 분향단이 없었고 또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휘장이 없었고 모세에게 주신 율법의 돌판이 들어있던 언약궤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없던 이방인의 뜰과 여인들의 뜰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당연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에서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하시고, 또 스가랴 육 장에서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하시고, 또 요한복음 이 장에서 우리 주님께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다시 일으키리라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서 하나님이 지성소를 가리던 그 성소 휘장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둘로 찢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셨던 그 예루살렘 성전은 다름 아닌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 모두를 이루심으로써 그와 연합한 택하심을 입은 모든 자들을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셨던 성전의 참된 원형이시요 영광과 생명의 모퉁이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렇듯 구약시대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까지 내내 그렇게 상징적으로 또 암시로 또 그림자와 모형으로만 우리 주님을 희미하게 그려내셨던 것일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오늘의 또 다른 날주 골로새서 일 장에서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나아갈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은 반드시 감춰진 비밀이셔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라고 하시고, 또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말하였느니라 하시고, 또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고 우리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그 구원의 길은 택함받지 못한 채 멸망할 자들에게는 절대로 드러나지 말아야 할 미스테리여야만 했고, 택함받을 자들 곧 영생을 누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밝히 드러나게 될 밭에 감추어진 것 같은 비밀스러운 보화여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서 우리 주님께서 엠마오로 가던 그 두 사람에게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고, 예루살렘에 모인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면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소망의 길을 듣고 보고 깨달아야 할 택함받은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의 삶 가운데 말씀을 사모하여 읽고 듣고 깨달아 묵상한다는 말의 본질인 것입니다. 말씀을 사모하여 가까이 한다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독서를 즐긴다는 의미가 아니라 신구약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은 이 사람 저 사람, 이 사건 저 사건으로 또 율법과 시와 역사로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쉴 새 없이 말씀되고 있는 영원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발견하고 바라보고 붙잡아야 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원수가 어떻게든 우리로 말씀에게서 멀리 떨어지게 하려는 본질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영원한 소망 되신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이 바라보고 있는 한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도무지 흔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고린도후서 삼 장에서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사모하여 읽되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대신에 다른 것을 주목한다면 원수는 굳이 그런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되 그저 인간의 도덕과 윤리나 종교성, 누가 무슨 일을 해서 하나님께 무엇을 받았는지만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다면 원수가 그토록 바라는 바 영원한 소망의 등대이신 예수로부터 저와 여러분이 이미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것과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제 이 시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신앙생활 맨 앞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말씀을 사모하시고 듣고 읽고 묵상하는데 여러분의 삶의 총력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 일의 궁극적인 목표는 말씀 안에서 발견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내고 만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그 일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만약 그 일이 쉽다면 세상의 지혜자들과 권세자들이 왜 깨닫지 못했겠고, 이처럼 손만 뻗으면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오늘날 왜 교회가 문전성시를 이루지 않는 것입니까? 그러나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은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친히 그리 하셨던 것처럼 말씀을 전하는 종들을 통해서든 말씀을 받고 말씀을 읽는 여러분들에게 직접 깨닫는 지혜를 주시든 주님의 성령께서 어떻게든 택함받은 저와 여러분 하여금 말씀을 읽을 때 그 감춰진 보화이신 주님을 발견하도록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서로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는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사모하시되 전하는 종들을 위해서, 그리고 말씀을 듣는 여러분 자신들을 위해서 간구하는 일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 가운데 그리스도가 들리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보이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느껴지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간구를 절대로 외면하실 수가 없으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서 영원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발견하고 바라고 붙잡는 것, 그것이 말씀을 주신 가장 큰 이유요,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견고하게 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를 만나고 주님과 긴밀히 교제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에 마치고 계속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